무서운 거야. 그래서 처음에 시작은 여기 매트 끝선에 설 거예요. 그리고 시선을 공을 봐요. 내 시선을 공을 보고 그냥 두 번 해볼 거예요. 잘 하든 못하든 난 그걸 보는 게 아니니까 나는 한번 보여줄게요. 그냥 이런 식이에요. 자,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입니다. 그러니까 나는 연습을 했을 때 했기 때문에 완성 동작이 나오는 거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한번 봐요. 두 번 해봅시다. 공 보고. 하나, 둘, 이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간이 무서워서 안 되는 거야. 해볼게요. 자, 공 보고 하나, 둘, 셋. 조정을 조금만 할게요. 왜냐면 매트 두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자, 한번 공 보고 하나, 둘, 셋. 좋아. 지금 넘어가는 것 자체 너무 좋아요. 한번 봐볼게요. 그래서 지금 단계적으로 보면 1단계는 좋다. 와봐봐요. 공 보고 넘어가는데 여기서 몸이 넘어가고 손이 집어지는 상황부터는 내 오른쪽 다리만 땅에 닿으려고 하면 동작이 이제 이렇게 돼요. 자, 하나, 둘, 손 짚고 오른다리. 두 번 해봐요. 두 번. 공 보고 볼게요. 하나, 둘, 오른다리. 오른다리. 얘를 차는 데 집중하면 안 돼요. 얘는 우리가 이제 그 기준점이 있어야 되니까 공을 왜 가는 거지, 얘를 강하게 차는 거는 실제로 롤링 넘어차기 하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. 그래서 보고 오른다리만 땅에 착지가 돼요. 이렇게. 하나, 둘, 오른다리만. 지금 왼다리 닿죠?
네.
그 왼다리가 땅에 안 닿게. 그러면 자세가 끝나요. 손 대고. 하나, 둘, 셋. 됐어. 이게 끝났어요, 자세. 그리고 등이 아픈 거는 몸이 뒤틀리고 풀리는 거를 그렇게 세게 안 해도 되는데 너무 과하게 해서 그래요. 봐볼게요. 하고 있는 이 모든 걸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대로, 지금 한 대로만 꾸준하게 해주는 거예요. 그게 실력이에요, 항상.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? 잘하려고 해요. 어떻게 처음 해보는데 잘해. 그래서 방금 하는 것만 공 보고 들어가서 넘어가서 착지만. 그리고 나 지금 매트 스윙하고 이쪽으로 빨리 딸려 나가죠. 매트 때문에. 매트가 두꺼우니까 우리가 여기서 착지를 하면 쑥 들어가는 말이에요. 그럼 이게 쑥 들어갔다가 풀리면 내 몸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신경 안 써요.
두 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잡기만. 좋아요. 공 안 맞았어도 지금 자세 아무 이상 없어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아홉. 그리고 공이 안 맞는 이유는 뭐냐면 횡해서 그래. 내가 시선이 공을 못 보니까 횡해서 그래요. 한 번 더 해요. 공 보고. 공을 보고 해요. 공을 보고. 하나, 둘, 아! 공 보니까 가죠. 반대 공 차이에요. 그리고 지금 자세적인 거는 하지만 편해요, 불안해요?
지금 하는 거요?
네.
좀 불안해요.
그쵸. 그러니까 마무리가 잘 안 돼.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는 어차피 매트 믿고 우리 한단 말이에요. 이 연습을 통해서 익숙해지라는 얘기예요. 잘하는 거는 결과예요, 잘하는 거는. 그래서 여기서 익숙해지고 나면 이제 어디로 보여요? 여기로 보여요. 높이가 낮아지고. 여기가 익숙해지면 저거 보이죠? 저기로 보여요. 그러고 나면 이제 공 뛰는 걸 맞추는 거예요. 그러니까 롤링을 배울 때 자세는 1도 중요하지 않아요. 내가 전에 넘어차기 하려고 때도 자세 중요한 거 아니라고 그랬죠. 지금 하는데 아무 문제 없죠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자세에 치중한 나머지 중요한 걸 잊어버려요. 자, 지금 공 움직여요, 안 움직여요?
아니,
그러니까 얘는 중요한 게 아니야. 어차피 얘를 잘 차도 공 움직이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넘어가는 걸 익숙하게 만드는 거예요. 두 번만 해요. 보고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이제는 아까 내가 이걸 세웠었잖아요. 지금 이제 공이 안 맞는 거는 아직은 거리에 대한 조절이 안 돼서 요거 하면 공이 맞아요. 해봐요. 해봐요. 하나, 둘. 그래서 뭐 얘를 잘 때리고 못 때리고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지금 내가 거리 맞춰주니까 맞는 거죠. 두 번만 해봐요. 하나, 둘. 그러면 우리는 자세적인 거는 지금 된 거예요. 한 번만 더. 해보세요. 자, 재밌는 거 하나. 여기까지 알려주는데 몇 번 한 것 같아요?
한 6번?
응. 우리 아직 10번은 안 했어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마음을 편하게 먹고 가볍게 해보려고 시도해요. 내가 할 때 세요, 가벼워요. 그렇게 하려고. 자, 한번 봐볼게요.
50대 넘은 분들은 한 몇 회 강습을 받아야 돼요. 40대들은 한두 번이면 돼. 그 다음에 일반 분들은 10분, 20분이면 다 해. 근데 뭐 이거 알려주는 걸 뭐 어마어마한 거 알려주는 것처럼 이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아무것도 아닌 거고 편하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추천하는 팁, 3번 하고 한 1분 쉬어요. 안 그러면 체력이 빠져가지고 연습 오래 못해요. 해볼게요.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착지하고 뒤로 빠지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돼요. 그럼 자세랑 아무 상관이 없는 거니까. 이제는 롤링을 하는 느낌이라는 걸 조금 알겠죠. 그러니까 기존에 안 됐던 거는 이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왜 이런 레슨장을 찾아가서요? 이런 걸 알려주려고. 근데 사람들은 유튜브만 보고 되기를 바라지. 안 돼. 유튜브 보고 혼자 요 정도 넘어가려면 못해도 한두 달은 해야 돼요. 근데 그 한두 달 하는 시간 동안에 아 열심히 하면 되겠다 그런 생각 안 해. 아 그냥 포기할까? 이제 이런 생각을 하지. 한 두 번 더 해봐봐요. 자세 좋네요. 그러니까 잘 봐봐요. 나는 롤링 넘어차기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좀 권위가 있어. 내가 인정해줬단 말이에요. 자세 좋다고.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자세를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어. 하지마 제발. 그냥 지금부터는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잘 보고 잘 맞추자. 한번 봐봐요. 잘해. 공을 보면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. 그런데도 연습이기 때문에 나는 가볍게 하는 연습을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. 해봐요. 느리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렇죠. 잘한 거야. 지금 이게 잘한 거예요. 이게 잘한 거야. 근데 사람들은 공이 빵 맞아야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아니에요. 이런 게 잘한 거예요. 이런 게. 그러니까 지금 정도 쳐도 빵 친 것만큼 나간단 말이에요. 근데 그 과정을 못 겪어본 사람들은 에이, 야, 저렇게 치면 비거리 안 나와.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가볍게. 그렇죠. 이런 식으로. 내가 아까 보여줄 때 이런 느낌이었죠. 한번 더 해볼게요. 괜찮아, 괜찮아.
멀었다.
아, 얘가 흔들리면서 멀어진 거지. 그리고 기준을 얘기했잖아. 멀었다고.
그래서 레슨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걸 배우는 거예요. 이런 거를. 세게 차는 걸 배우는 게 아니라 가볍게 차도 임팩트가 터지는 그걸 배우는 거예요. 그거를. 쑥 넘어가는데 뭔가 빵 하고 터지죠. 오늘 이 느낌을 잘 기억해주고 안축이나 발등이나 발코나 넘어차기 할 때도 연결을 지어먹어요. 그러니까 슥 가다가 탁 하고 터지는 거지. 처음부터 그냥 힘 잔뜩 줘가지고 <laughs> 공 한번 터트려 보려고.
네, 맞아요.
합격! 졸업! 이제 두꺼운 매트 졸업. 해봐봐요.
오, 확실히 좀 많이 떨어지겠다.
그죠? 근데 이것도 몇 번 하면 이게 정상이라고 느껴. 오히려 이 두꺼운 매트가 불편하다는 걸 알게 돼요. 해볼게요. 그래서 내가 왜 이 두꺼운 매트에서 할 때 좀 가볍게 하라고 하는지 알겠죠? 여기에서 느낌이 또 달라. 그래서 스윙 감은 지금대로만. 네. 급해지지 말고 세게 차려고 하지 말고 여유 있게. 가볼게요.